2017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베스트 웰컴상 이승기. 네, 저녁을 기다려왔던 스타 1순위로 꼽힐 만큼 전 국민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이승기씨는 벌써부터 드라마와 예능, 영화, 모든 분야에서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. 앞으로의 행보에 더큰 관심이 쏠릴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이 긴장되시고 떨 이승기 씨. 저를 비롯해 많은 분들이 보고 싶어 했는데요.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... 데뷔 이후에 많은 상을 받아봤는데 이... 베스트 웰컴 상 예, 이름만으로 빵 터지는 상 처음 받아보는 것 같습니다 어, 일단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, 수상소감에 앞서서 어, 제가 이렇게 급격하게 연예인스러운 자리가 처음인지라 어, 소감을 다소 횡성수설 할수 있다는 점 양해를 좀 미리 드립니다 어 어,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데요. 야, 약간 재입대하라고 소식 들은 것처럼 이제 긴장이 많이 되고 있는데. 어, 이 상에 대해서 소감을 뭐라고 말할까 수없이 많이 그려봤습니다. 예, 근데 소감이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. 예, 한게 없으니까. 예. 그냥, 어, 대한민국 남자라면 누구나 다 하는 어, 그런 의무를 그냥 정상적으로 마치고 왔을 뿐인데, 어, 이렇게 어, 많은 관심과 어, 응원으로 맞아주셔서 정말 가슴 깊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예. 어, 어 오래간만에 이렇게 어, 자리에 서고, 어, 제가 이렇게 그 부대 생활관에서 다시 보기 TV로 보던 이런 가수들의 무대를 보니까 어 제가 제 직업이 연예인이었구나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감사드리고 어, 앞으로의 이제 활동은 어, 부대에서 어, 있었던 어, 긴 시간만큼 더 열심히 많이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어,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환호해 주시고 어, 관심 가져 주신 만큼 어, 더 열심히 해서 어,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많이 지켜봐주시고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저 이승기 씨좀 궁금한 게 있습니다. 저를 비롯해 많은 분들이 왜 이승기 씨의 군생활은 왜 이렇게 기냐 이런 말씀들을 참 그치 여러분들 네. 이런 말씀들을 참 많이 주셨었는데 우리 이승기 씨도 그 군복무 기간이 참 길게 느껴졌었나요? 아그 질문. 갖고 내려가야 되는 거죠. 예. 예. 아, 제가 너무 긴장을 해 가지고 뭐라고 대답을 해야 할지. 아, 모르겠는데. 앞에 보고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 예. 어. 예, 이승기뭐 말뚝설, 중사 전역설 뭐 <laughs> 예, 뭐 파병설 여러 가지 <laughs> 예. 예, 소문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예, 다 사실은 아니고요. 예, 저는 정상적으로 그냥 어, 모든 우리 대한민국 남성 그리고 이특 씨비해서 네. 여기 계신 어, 군필자 어, 우리 분들이 하셨던 것처럼 똑같이 어 하다가 이제 저녁을 했습니다. 그때 유달리 길게 느껴 주신 거에 대해서는 그만큼 기다려 주셨다고 어 생각하고 어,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 자, 이제 이승기 씨의 멋진 모습만 만나 볼 시간만 남았는데 노래면 노래, 연기면 연기 정말 다재다능한 분이 바로 이승기 씨잖아요. 군 복무 중에 <laughs> 가수로서의 무대가 더 그리우셨었나요? 아니면 배우로서의 브라운관이 더 그리웠었나요? 아 어... 예. 아, 예능도 있었죠? mc로서의 또 활, 활약도 있었죠? 예 그냥 남들 무대 보는 게 되게 좋았어요 <laughs> 예. 예 그냥 너무 멋있고 어, 제가 다시 돌아온다면 뭐 어떤 걸 해야 될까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, 이제 뭔가 그런 고민보다는 어, 주어진 어, 상황 속에서 어, 열심히 어, 다양한 작품과 또 예능이면 예능 가수면 가수로 기회 될 때마다 제 체력이 되는 한 어, 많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우리 이승기 씨 이제는 기다리신 팬분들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<laughs> 활동을 해주셨습니다. 아, 질문 좀 해주셨으면 그만하니까요, 좋겠습니다. 진짜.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예. 오래 기다린 팬 여러분들, 우리 이승기 씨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승기 씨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저도 참 기다렸었는데요.